올해도 어김없이 한파가 예상되면서 빙판길 낙상사고에도 주의를 기울여야겠습니다. 얼어붙은 빙판길을 걸을 때는 넘어지지 않기 위해 평소보다 더 많은 힘을 들여 걷게 되는데요. 근육과 관절이 경직된 상태에서 넘어지면 오히려 근육이 찢어지거나 뼈가 부러질 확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다양한 부상에 따른 조치법, 그리고 낙상을 예방하는 안전수칙까지 한약뉴스에서 정리해봤습니다. 성큼 다가온 겨울 출근길 아침, 시민들이 아슬아슬하게 걸음을 옮깁니다. 추위에 겹겹이 껴입은 옷들로 움직임은 둔해지고 여기에 주머니에 손을 집어넣은 채 걷게 되면 넘어질 위험률이 크게 상승합니다. 질병관리본부에 따르면 2015년 낙상으로 입원한 환자는 약 28만 4천 명으로 2011년에 비해 16%나 증가했고요. 65세 이상 환자는 32% 늘면서 전체 낙상 입원 환자의 절반 가까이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젊은 사람들에게는 단순한 골절 사고에 불과하지만 노인의 약 3명 중 2명이 골다공증을 앓고 있기 때문에 뼈가 약한 노인에게는 치명적인 사고가 될 수 있습니다. 노인 낙상 환자의 절반 가까이가 2주 넘게 입원했고 고관절 골절상을 입은 사람은 평균 25일 넘게 병원 신세를 졌습니다. 낙상 사고로 몸을 다치면 이처럼 심각한 병원 신세로 이어질 수 있고 회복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예방과 빠른 처치가 중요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염좌가 발생한 경우 어혈을 풀어주는 침, 뜸, 한약 처방을 통해 개선할 수 있습니다. 순수 한약재에서 추출한 정제액을 경혈 부위에 주입하는 약침 치료로 염증을 해소, 다친 지 오래되었거나 빠른 치유가 필요한 경우엔 수기 치료를 병행하기도 합니다. 급성 요통 환자를 대상으로 일반 치료에 침 치료를 추가했을 때와 일반 치료만 했을 경우를 비교한 연구 결과에서도 침 치료를 받은 편이 받지 않은 편보다 효과가 좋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만약 부득이하게 낙상사고가 발생하여 엉덩이 부근에 통증이 심하다면 고관절 골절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스스로 일어나는 것보다 주변의 도움을 청해서 일어나는 것이 좋고요. 육안으로는 확인이 되지 않아도 근육에 이상이 생기거나 골절이 발생할 수 있으니 큰 통증이 없어도 한의 의료기관을 찾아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약뉴스 박지훈입니다.